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이 K드라마는 미쳤다. 어떻게 시청자들에게 이런 감정을 만들어낼 수 있나란 내용의 포브스 기사를 살펴보고 이 K드라마 마지막 회를 시청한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공포, 스릴러, 좀비 장르가 히트를 촉발시켜 그 관심이 한국의 다양한 다른 장르에도 관심을 불러일으켜 요즘은 사극 장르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NETFLIX에서 환타지 사극 환혼이 역대 환타지 사극 일 위에 오르더니 이제 NETFLIX가 아닌 다른 글로벌 오티티에서 방영된 사극까지 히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하나의 글로벌 오티티로 방영되지 않고 라쿠텐 비키, 뷰, 애플 티비 플러스 등 다양한 오티티에서 방영되며 나라마다 방영하는 오티티가 다릅니다. 아마도 이 드라마가 한 오티티에서 방영했다면 전세계 일 위는 무난히 오를 수 있는 힘을 가진 드라마일 것입니다. 일단 한국 사극 옷소매 붉은 끝동의 포브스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감동적인 결말인 옷소매 붉은 끝동은 팬들을 감동시켰을 뿐만 아니라 처음부터 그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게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다는 점을 보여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준호와 이세영 주연의 히트 역사 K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은 두 명의 실존 인물에 대한 십칠 부작의 장엄한 에피소드로 구성되었습니다. 정조는 조선시대 천칠백칠십육 년에서 천팔백 년 사이에 한국을 다스렸습니다. 십팔 세기를 배경으로 한 역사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에 궁녀로 알려진 성덕임은 왕의 후궁으로 왕의 사랑을 받았던 여자입니다. 이상과 그녀는 사랑에 빠지고 세자는 마침내 왕이 되자 궁궐에 갇히고 싶지 않아서 거듭된 거절에도 불구하고 성덕임에게 후궁이 되라고 강요합니다. 예상했던 대로 마지막 두 에피소드는 전체 내러티브에서 가장 감동적이었습니다. 한국 매체의 인터뷰에서 두 주인공이 대본을 읽고 울었다고 고백했을 때 스포일러를 걱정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마주한 역경들을 경험하고 짧은 행복을 즐겼습니다. 옷소매 붉은 끝동의 결말은 두 가지 발견에 대해 사극 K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즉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첫 번째는 십칠 회에서 정조와 덕임이 부부가 된 후 일어난 불행한 일들이 이미 십육 회에서 사랑하는 사람의 무릎에 누워 잠에서 깨어난 왕의 꿈이 나쁜 꿈의 징조라는 점입니다. 반면에 이 드라마의 일부 추종자들은 왕이 성덕임의 죽음으로 상한 마음을 품고 수년 후 죽은 것을 보았을 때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으며 그는 그의 죽음으로 마침내 무덤에서 사랑하는 배우자와 재회할 수 있었고 그곳에서 두 사람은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한 젊음의 순간을 살았다라고 말합니다. 팬들의 또 다른 중요한 코멘트는 왕과 덕임이 세상을 떠난 후 다시 만나는 순간으로 추정되는 왕과 덕임의 재회를 보는 씁쓸한 장면에 대한 것입니다. 관객들을 가장 감동시킨 것은 배우 이준호의 목소리와 함께 나온 대사입니다. 이것이 과거의 기억이라도 괜찮아. 꿈이라도 괜찮아. 내가 죽어도 상관없어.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이 순간을 선택하고 변하지 않고 영원히 지속되기를. 이후 이세영의 목소리로 다음과 같이 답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순간은 영원했다. 이와 동시에 마지막 순간 시청자들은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왕의 얼굴이 침울한 표정으로 변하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이 감성적인 옷소매 붉은 끝동 시퀀스는 시청자에게 첫 번째 에피소드의 중요한 순간을 떠올리게 합니다. 어떻게 이 K드라마는 시청자들에게 이런 미친 감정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런 상상도 못할 슬픔의 감정을 일으키게 만드는 드라마는 지구상의 K드라마밖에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 드라마의 마지막 회를 시청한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내 몸에서 가능한 모든 눈물을 심각하게 짜내더라도 이 드라마를 첫 번째 보게 된 K드라마가 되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것은 최고의 시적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고통스러울 정도로 아름다웠고 연기는 내내 훌륭했습니다. 감정적으로 지쳐있지만 속았다는 느낌은 없고 요즘 드라마에서 보기 힘든 감정입니다. 드라마가 끝난 후 어떤 부분이 나를 슬프게 만들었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확실히 캐릭터의 죽음은 아니었지만 덕임이 어떻게 그녀의 불꽃을 잃었는지에 대해 언급했을 때 그 느낌을 알아챘습니다. 나는 이 드라마 속 그녀의 모든 생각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십칠 회 전체를 눈물의 바다로 봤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애써주신 모든 팀에게 감사드립니다. 연기, 연출, 대본부터 사운드 트랙, 의상, 세트까지 모든 게 에이 플러스였습니다. 모든 칭찬과 높은 시청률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와, 나는 이 드라마를 좋아했다. 궁녀는 이산을 사랑했다. 이것은 내가 티비 시리즈에서 본 것 중 가장 아름다운 마지막 회 중 하나입니다. 그들의 가장 행복한 순간은 영원히 되었습니다. 준호의 훌륭한 연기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있었지만 이세영의 연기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그녀가 훌륭한 배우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다지 많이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 마지막 두 개의 에피소드는 그녀가 얼마나 대단한 배우인지 알 수 있습니다.
사극에서 그녀의 연기를 기억하고 그녀의 연기를 능가하는 다른 한국 여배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 이전에 많은 사극을 보았습니다. 십육, 십칠 회를 기쁘다 슬프다로 보기 어렵다. 특히 사랑에 초점을 두었기 때문에 감독들이 긍정적인 시각으로 슬픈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드라마의 아름다운 결말, 그리고 이렇게 많이 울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울어서 머리가 아프고 기분이 엉망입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는 놀라운 여행이었습니다. 나는 감각이 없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드라마는 단지 아름답게 비극적입니다. 마지막 회에 나오는 장면 하나하나가 점점 내 마음을 울컥하게 해서 흐느껴 울기까지 했습니다. 부은 눈으로 자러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최고의 드라마. 젠장이 드라마의 편집이 좋은 점, 그냥 울다 보니 드라마가 끝났다. 티슈 체크, 눈물 확인, 눈물의 수도꼭지를 켜라. 나는 고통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씁쓸합니다. 덕임의 진정한 행복은 거의 보여지지 않아 마음이 아픕니다. 나는 우리가 이런 종류의 마지막 회를 가질 거라고는 정말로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가장 높이 평가하는 것은 여성을 묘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사극에 나오는 여자들은 남자들에 비해 그리 서툴러서 여자가 약자 취급받던 시대에 그들의 강한 캐릭터와 생각, 감정, 고군분투를 보여주는 드라마를 보는 것이 신선했습니다. 이것은 내가 진정으로 재미있게 본 첫 사극이기 때문에 구 점에서 십 점으로 등급을 올렸습니다. 와, 솔직히 말해서 이것은 나에게 분명히 최고의 드라마, 적어도 사극에서는. 이렇게 드라마에 빠져본 것도 오랜만입니다. 캐스트의 연기는 훌륭했고 이미 너무 견고했기 때문에 촬영 기술은 더 좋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여성 캐릭터인 덕임을 사랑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를 방영 당시 다 봤는데 이 댓글들을 보고 저도 다시 정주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참 격세지감이죠. 우리나라 사극을 보고 해외 팬들이 열광을 하고 그것을 본 한국인인 제가 드라마를 다시 챙겨보게 만드니 말입니다. 여러분도 아직 못 보셨다면 지금이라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류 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